헐, 너 이런 것도 몰라?
모르면 바보, 알면 유식한 티를 팍팍 낼 수 있는 유익한 상식 종합 프로그램, 이름하여 유유상종. 대학생활에 꼭 필요한 넓고 얕은 상식을 우리 학교의 마스코트 홍만이가 알려드립니다. 다 함께 듣고 다 함께 뇌생남녀가 되는 시간, 유유상종. 혜지야, 얼마 전에 우리 집 컴퓨터가 고장이 나서 에이에스 센터에 갔거든? 그런데 에이에스 하시는 분이 씨피유니 램이니 자꾸 어려운 용어들을 사용해서 나한테 설명하는데 정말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더라.
나도 예전에 노트북이 고장나서 에이에스를 맡겼는데 자꾸 어려운 용어로 설명을 하니까 난 이해도 못하고 그냥 네, 그렇게 해주세요 라고 대충 넘기거든.
나도 그러는데. 근데 나는 혹시라도 그분들이 내가 잘 모른다고 덤튀기를 씌울까봐 걱정이야.
그러니까 그래서 더더욱 그분들께는 묻지 못하는 것 같아. 하, 어디 도움받을 방법이 없을까?
없어, 없어. 그냥 일일이 책을 찾아서 공부하는 수밖에 없.
없긴 왜 없습니까? 저 홍만이가 여러분께 가장 기초적이지만 유식한 척할 수 있는 컴퓨터 영어를 속성으로 알려드립니다.
오, 홍만 선배님 또 오셨네요. 컴퓨터 용어도 잘 아시다니 역시 홍만 선배님은 모르는 게 없습니다.
에이, 저도 딱 기본 정도만 아는 거죠. 자, 그럼 바로 여러분께서 궁금해하시던 컴퓨터 영어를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먼저 자강씨가 언급하신 씨피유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씨피유는 Central Processing Unit의 약자로 중앙처리장치라고도 불리는데요. 가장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씨피유는 컴퓨터의 두뇌라고 할 수 있죠.
두뇌요?
네, 두뇌 역할을 하는 이 중앙처리장치는 말 그대로 중앙에서 사용자들이 입력한 명령어를 해석하고 연산한 후 그 결과를 제어하는 역할을 담당하죠.
아, 정말 말 그대로 중앙에서 처리하는 장치라는 뜻이었군요.
네, 그렇죠. 좀 더 구체적으로 알려드리자면 씨피유의 내부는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연산을 수행하는 산술 논리장치, 제어 명령을 전달하는 컨트롤 장치, 그리고 결과값을 일시적으로 기억하는 레지스터라는 것이 있죠. 이건 그냥 참고로만 알아두면 됩니다.
오, 뭔가 이것까지 알아두면 굉장히 유식해 보일 것 같은데요?
그러게. 아, 저는 굉장히 기초적인 걸 질문하고 싶은데 이거 질문하려니까 좀 민망하네요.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구분하는 법 좀 알려주세요.
에이, 질문을 하는데 민망할 게 뭐가 있나요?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알려드릴게요.
가장 쉽게 비유를 하자면 하드웨어는 육체이고 소프트웨어는 정신이라고 할 수 있어요.
오, 어째서요?
하드웨어는 컴퓨터 본체, 모니터, 키보드 등의 눈에 보이는 장치들을 일컫는 말이고, 반대로 소프트웨어는 윈도우나 마이크로소프트 등과 같은 무형의 프로그램이라는 뜻에서 하드웨어는 육체, 소프트웨어는 정신. 어때요? 참 쉽죠?
오, 그러게요. 단어는 어려워 보이는데 생각보다 쉽네요. 눈에 보이고 만질 수 있으면 하드웨어, 만질 수 없으면 소프트웨어. 이야, 역시 홍만 선배님의 이런 쉬운 설명 방식은 매번 저희를 놀랍게 합니다.
그러게 말이야. 간단한 컴퓨터 용어, 오늘 이렇게 알게 되니까 뭔가 굉장히 유식해진 것 같아요. 오늘도 도움 주신 홍만 선배님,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꼭 부탁드려요. 오늘 감사했습니다.
당신의 뇌가 섹시해지는 시간, 유유상종. 오늘 준비한 컴퓨터 용어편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욱더 유익한 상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이 시간 제작의 본방송국 제작부였습니다. 애청해주신 학우 여러분 고맙습니다.